성우 축전으로 방송 시작. 중국 성우 이, 얼, 산, 스, 일본 성우 이치, 니, 산, 여, 고. 이어서 호감고닉 등장. 시라쿠사의 세력 속에 후 바로 쓰리디 pv 공. 연주하는 텍사스와 친, 노래 부르는 소라와 어딘가로 가는 라댕이. 갑자기 뭔가 날라오더니 개판 싸움이 시작된다. 그렇게 건물이 무너지고 건물주의 억장도 무너져 내렸다. 그러곤 갑자기 두 견의 칼싸움이 시작되는데 풀버전은 설명란에 써놨으니 궁금하면 보시길. 저격수 뽑기 오성, 배포 전술가 남캐, 통상 육성 저거너트와 처형자 포지션의 이격 텍사스 공개. 이어서 배포 퀘르쿠스, 소라 pv 스킨, 꿀베리 스킨, 이십일 돌 로즈냥이 스킨, 빛의 기사 스킨, 마지막으로 이십사 돌 패신저 스킨까지, 패러독스 추가와 말티 신캐 추가까지. 오성은 코어 술사, 사성은 신규 직군. 이로써 최초로 세부 직군 열 개 추가. 이번 모듈은 저쿠병들이 받고 경호원과 오니족이 세컨 모듈을 받는다. 매일 합성옥 주는 그거. 텍사스 스킨 산 만큼 교환권 지급. 그리고 마참 이격 오퍼와 원본 오퍼 동시 출격 가능. 다만 앞으로 스킨권과 재화 반환 없음. 이탈리아어 더빙 추가. 열한 시즌 우이노 협약 예고. 그리고 여태 했던 협약 맵 명덧을 개편, 신규 컨텐츠 예고, 모넌 콜라보 확정, 콜라보 캐릭 공개, 대충 리드 관련 스토리 떡밥, 영국 이벤트 예고, 굿즈를 팔다, 애니 예고편, 음악회를 열다, 아트북 신청해라, 웬 할배가 등장하면서 세계관 관련 넌, 그리고 갑자기 의문의 댄스를 추는 캐시, 단기, 챗. 마지막으로 테라 지도 삼 점 영, 컬럼비아는 사막에서 도시를 세운 국가이다 라면서 라테라노로 넘어가고 이베리아의 사건과 역사를 계속 설명하던 중 통신이 끊기면서 에기르로 넘어간다. 미확인 지역이 나오고 방어선 뚫렸다면서 살려달라는 외침으로 끝이 난다.